날 더운데 뭐 들어가세요? <laughs>
어? 오전에 우리 집 하고 이제 오후에 이제 이
여기는 왜, 왜 왔어요? 담양은?
작년에 삼척에서 농사 지었던 그 대표님이 삼척 정리하고 어, 삼척에서 일 등 찍고 이쪽으로 이제 나랑 같이 농사 짓는다고 이쪽으로 왔어.
알리 온 거예요? 어, 대박이네. <laughs> 뭐 하십니까? 강원도에서 여기 오니까 어때요? 같이 이제 모여서 시작하게 됐는데.
혼자 있을 때보다는 좀, 예, 의지가 좀 되고, 같이 모여서 하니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의지가 되지. 응, 응. 강원도에서 일 등 먹으셨다면서요, 딸기?
뭐, 확실한 건 아닌데, 그냥 그런 느낌으로 하고 왔죠.
응, 응. 근데 삼척 농사꾼은 어디 가고 왜 형님이 하세요?
저기 이제 풀 뿌리는 거 같이 이제 초기를 아직 안 해봐가지고 나도 잘하지는 못한데 그나마 내가 좀 <laughs> 두 명이 와서 두 명이 여섯 동 삼척하고 대전하고.
아, 거기 삼척하고 대전 옛날에, 아, 공주 그 인삼?
아, 인삼 말고 대전에 그 박지원 대표님이라고 또 하는 분 한 분 오십삼 세.
아, 대, 아, 진짜요? 와, 대박이네. 이쪽으로 다 직결하시는구나, 이제. 네, 이제 그 딸기의 시작을 알립니다, 이제. 예, 여기는 그 자연이팜에서 관리하는 농장에 나와 있는데요. 되게 재밌는 게 담양하고 순창 쪽에 농가분들이 다 뭉치셨어요. 근데 이쪽 분들이 아니시고 강원도에서도 오신 분도 계시고 대전에서도 이렇게 내려오신 분이 계십니다. 시작하게 된 계기는 자연이팜에서 딸기 재배력을 재밌게 잘 보여주다 보니까 다 뭉치셨어요. 그래서 딸기에 대해서 그 자연이팜 이 공동체가 설립이 됐고, 올해 담양하고 순창에서 농사 짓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는 이제 솔킹을 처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좀 해놨고요. 이렇게 가스가 새어나가지 않게 안에 그 배지를 이렇게 검은색 비닐로 다 쌌습니다. 이거 나중에 벗기는 건 아니고 다 이렇게 펼쳐 놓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자연이팜 공동체가 어떻게 딸기를 만들어 가는지 한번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연이팜 공동체예요, 이름이? 뭐야?
농업법인, 농업회사 법인.
뭐, 법인? 어, 잠깐만, 왜 이래?
<laughs> 손 떠는 거 좀 찍어요. <laughs>
누가 보면 수전 중인 줄 알아요. <laughs>
이쪽이 십 분 돌리고 손 발발 떨네. 오늘
몇 명이서 하시는 거죠, 이거 지금?
지금 대표님들이 일곱, 일곱 대표님이 같이 하는 거지.
일곱 명?
음, 일곱, 일곱 집.
아유, 딸기 일곱 농가.
음.
와, 어디서 오셨다고요?
저요 인계에서 왔는데요.
호주 아니고?
작년에 일 년 지었으니까 이제 인계지.
인계, 아, 저기 순창 인계.
응.
혼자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같이 하시니까 좋으시겠어요.
일은 힘들어도 훨씬 재밌지.
정식은 언제 들어가요, 그럼?
구월달 십오일께부터 이제 나를 보고 있는데, 예.
구월 십오일? 날씨 보고 결정하실 거죠, 그거는?
올해는 제비 뽑기로 해가지고.
음.
그 경매사님이 자꾸 유월 십 일, 아니, 유, 아니 구월 육 일께 그쯤을 맨날 말하던데.
올해는 이제 추석이 빨리 들었으니까 구월 육일께씩 가도 상관없는데 작년같이 어- 어설프게 죽어보면은 빨리 나온 애들도 의미가 없더라고. 작년에 같은 경우는 초반에 나온 사람들이 가격 별로 못 받고 중반에 나온 사람들이 훨씬 가격 많이 받았잖아.
아, 오늘은 보니까 이렇게 풀들이 <laughs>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 농장도 다 이제 임대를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외부 잡초 제거부터 좀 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 농장이 아닌데도 이렇게 지금 작업을 다 도와주는 게 여기 자연이팜 공동체 분들이 다, 예, 전부 다 같이 이제 일손 돕기를 계속 하신다고 하세요. 그리고 올잡기도 계속 같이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금방 보신 것처럼 소일킹을 처리하기 위해서 여섯 줄 내기 한 동 기준 했을 때 하루에 한 동, 두 동 하기도 벅찬데 다섯 분이서 하시다 보니까 하루에 뭐 다섯 동, 동 하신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인건비 때문에 걱정이 다들 많으신데 장목반이나 어느 연합회를 보면은 이제 이 정도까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여기 공동체 같은 경우는 이제 일손마저도 같이 나눠서 이렇게 같이 하고 계십니다. 아우, 저도 일을 도와서 하지만 힘드네요, 힘들어. 올해 그 자연이팜 공동체, 아, 진짜 기대가 됩니다. 저도 에치질 하면서 이렇게 재밌는 것도 처음이네.
이쪽이 십 분 돌리고 손 발발 떨네.